안녕하세요. USANP입니다. 오늘은 제가 Retail Clinic, Express Care, Urgent Care 또는 어, Walk-In 이런 용어로 많이 쓰이는 어, 미국에 있어서의 그런 약간 작은 클리닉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이게 한국에는 정확하게 매치할 수 있는 어, 클리닉이 없기 때문에 약간 처음에는 이해하시기가 어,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고 지금 이건 씨비에스라는 큰 약국을 하는 회사죠. 그 회사에서 어, 하는 건데요. 그 씨비에스라는 큰 약국이 있어요. 근데 약국에 들어가면 약국이 꼭 무슨 슈퍼마켓처럼 생겼죠. 그 안에 어, 자그마한 클리닉이 있어요. 방이 한 두세 개 정도 되는 어, 그 클리닉에서 이제 일을 했었습니다. 그게 저의 nurse practitioner로서의 첫째, 첫 번째 job이었고요. 음, 그 일을 이제 한 일 년 정도 했었는데요. 어, 굉장히 많은 걸 배울 수 있었고, 거기서 주로 하는 일들이 어, 그 백신들, 어린이나 어른이나 이제 백신이 많이 필요한데 약국에서도 백신을 하긴 하지만 저희도 백신을 했었고요. 제가 일했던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COVID 백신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 외에도 각종 이제 검사하는 것들이 있어요. 보통 여기는 어, 어린이들이, 학생들이 스포츠 팀에 들어가기 전에 그 신체 검사를 받아야 돼요. 뭐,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해서 이상이 없다. 그리고 뭐 혈압은 얼마다. 뭐 이런 걸 해서 뭐 백신은 다 맞았다. 그런 것들을 체크한 다음에 그 라이센스가 있는 그 헬스케어 프로페셔널의 어, 사인을 받아야 그 이제 이 년간 그게 유효하고요. 보통은 이제 뭐 테니스 팀, 뭐 soccer 팀, 뭐 이렇게 이제 팀에 들어갈 때 학교에서 하는 팀에서 어, 그런 것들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때 보통은 어, 이 자기의 담당의 primary care doctor를 어, 찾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이런 의사를 만나려면은 약속을 잡아야 되는데 약속을 잡으면 막 이 주에서 많게는 삼 개월까지 걸리시거든요. 어, 그런 경우에 이제 저희 쪽으로 바로 오시죠. 그런 것들을 사인해드리고 이제 간단한 신체 검사를 하고 어, 하는 것들을 하고요. 또 이제 여기에 그 화물 운송 트럭을 하시는 그 분들은 그 certification을 받으셔야 돼요. 그 certification을 받을 때 어, 반드시 신체 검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 트럭 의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의 생명과 직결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오래전부터 미국에서는 그 화물 트럭 운전사들의 건강 검진을 반드시 받아야 한다고 법적으로 규정하고 있고, 그것을 이제 검사하는 사람들도 아무나 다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일단은 라이센스를 받은 certification을 따는 코스가 있어요. 그 교육을 받고 그 따로 이제 검진할 수 있는 certification을 따야 돼요. 어, 그렇게 따서 이제 그거를 반드시 저희가 갖고 있어야 된다고 이제 씨비에스 미니 클리닉에서는 어, 요구를 했었고요. 또 다르게 하는 거는 보통 뭐 혈압이 있으시다든지 당뇨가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 갑자기 약이 떨어졌는데 리필이 안 된다, 또는 뭐 다른 주로에서 갑자기 왔다, 어, 이사가 왔는데 뭐 약이 없다 이러면은 씨비에스 약국에서 찾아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어, 하는 일을 하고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제일 많이 했던 일은 작년에 <laughs> 어, COVID에 관한 것이었던 것입니다. COVID, COVID를 이제 환자들이 이제 증상이 있거나 어, 또는 검사해서 이런 것들을 증명을 해야 된다든가 비행기 타기 전에 어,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시기가 시기였던 것만큼 어, 확실히 어, COVID에 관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대체 이제 뭐 기침이나 목이 아프다고 해서 꼭 다 COVID가 아니니까요. 어, 그런 것들을 검사하러 오시고 또 그게 또 플루일 경우가 있고 독감, 그리고 또는 이제 어, 좀 젊은 사람들 경우에는 그 strep, 어, strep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약을 처방하기도 하고 그런 진단이 많이 들어갔고요. 또 성병 검사하러 오시는 분들 많아요. 어, 그 에이치아이브이부터 시작해서 필요하는 검사, 그리고 또 실제 그 소변에서 채취해야 되는 검사, 어, 또는 swab을 해야 되는 검사까지 저는 다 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되게 많은 일을 하고 검사를 하는데 아주 자그마한 검사 키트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뭐 콜레스테롤도 체크할 수 있고요. 바로 그 자리에서 어, 그런 것들을 할 때 필요한 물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거기에는 특별히 따로 매니저가 같이 있지 않아요. 그 클리닉에는, 그 클리닉에는 제가 이제 일을 하는 날은 제가 일을 하고요. 또 클리닉 파트너라고 해서 다른 날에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돌아가면서 일을 하는데 일단 그 일을 그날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아침에 이제 문 열고 문 닫고는 제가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그 물품 같은 거를 계속 카운트 해나가면서 manage 해나가야 됩니다. 어, 물품이 뭐가 떨어졌구나. 그러면은 오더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이, 이 기기는 메인터넌스 뭐 체크를 하는 데구나. 그러면은 그 메인터넌스 체크하는 것까지 이제 배웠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막 다 기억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시스템에서 다 업데이트를 해줘요. 네가 이것을 검사하지 않으면 퇴근을 못한다. <laughs> 오늘까지 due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검사를 해야 되는. 주로 홈 클리닉이라고 이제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요 클리닉 브랜치에서 이제 일주일에 세 번 정도를 일을 했고요. 나머지 세네 번 정도는 그 클리닉 파트너라고 해서 이제 고용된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어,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고, 또 이제 이 브랜치들이 굉장히 많다. 뭐든지 제가 이게 빵집 시스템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게 이해하기 가장 쉬울 것 같아요. 어, 이제 어떤 회사가 있고, 어, 우리 이 회사의 브랜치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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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점을 내자. 이런 식으로 약간 그 우리 빵집 프랜차이즈처럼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다른 요 동네 근처에 또 다른 어, 씨비에스 mini clinic, retail clinic이 있어요. 우리 다 연결이 돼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 여기 사람이 너무 필요한데 도와주세요 하면 가서 도와드리고, 어, 그것은 제가 예전에 투석 간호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 home base 투석 센터가 있고 이제 도와드, 도와드리러 이제 다니기도 했죠. 물론 다 시간을 clock in, clock out 시스템으로 해서 다 쳐줬고 음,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외에도 저희 주변에 어, urgent care라고 명명을 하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되게 저희랑 비슷한 일을 했던 Zoom Plus 또는 Zoom Care, 그 저희가 회의할 때 쓰는 그 Zoom 아니고요. <laughs> 근데 그 Zoom이라는 urgent care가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저희가 urgent care라고 부르긴 했지만 어, 저희랑 비슷한 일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 경우가 있었고요. 제가 일하는 지금 이 어, 그 outpatient clinic 건물에 Express Care라고 하나가 있어요. 근데 그게 Providence Express Care인데 어, 거기서는 그 urgent care의 일을 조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retail clinic보다 더 많은 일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엑스레이가 가능하니까. 이 엑스레이가 가능하고 가능하지 않고의 차이에 따라서 볼 수 있는 환자 그 범위가 확실히 늘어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Express Care에서 일하시는 분 있고 또 각종 병원, 큰 병원에서 자기네만의 그 urgent care를 운영하는 경우가 어, 종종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 근처에 있는 거는 뭐 Swedish Urgent Care라던가 아니면 Evergreen Health 어, urgent care라던가 그 큰 병원 inpatient예요. 근데 그 큰 병원 그 근처에 이제 이알이 아니고요. 이알은 한 그 그렇게 경한 환자 경한 환자들을 어, 주로 보게 되는, 그러니까 이알까지 오지 않으셔도 되는 분들을 이제 상대로 하는 urgent care들이 지난 몇 년간 속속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미국 의료 시스템이 굉장히 어렵게 돼 있어요. Primary care provider를 보는 데 있어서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하지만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되지만 어, 아주 뭐 목숨이 위험하지 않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 그 분들의 수요가 엄청나고 그 분들을 위해서 어, 만들어진 그 의료 시스템이 뭐 예를 들어서 retail clinic, express care, walk-in 또는 이제 조금 더 high level인 어, urgent care까지 이렇게 커버를 하고 있는 것을 어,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제가 알엔으로 마지막에 있을 때 학교를 다니면서 urgent care에서 일을 했었고 그 아프신 분들도 오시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분들은 이알을 <laughs> 가셔야 되지 않나 하는데 어, urgent care로 가시더라 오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자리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알을 가면 보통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을 기다립니다. 특히 요즘은 더 심하죠. 음, 다 조금씩 달라요. 어, 여기 이 urgent care에는 엑스레이가 가능한가, 이케이지가 가능한가, 어, stat lab, 그러니까 바로 검사를 해서 바로 검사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존재하는가에 따라서 환자분들을 수용할 수 있는 범위가 엄청 달라져요. 제가 일했던 곳은 거의 다 모든 것이 되는 경우였고요. 어, 심지어 그 same day가 같은 날 씨티까지 오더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굉장히 큰 urgent care였고 이제 정말로 바로 그 응급 구일일을 불러가지고 그 응급실로 이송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일을 하는 얼전케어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게까지 되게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얼전케어가 있고 또는 뭐 urgent care라고 말을 하지만 어, 의외로 뭐 많이 할 수 없는 것 그런 회사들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좀 모르고 가면은 이게 환자분들 중에 어 나는 이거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어, retail clinic 미국 시스템 안에서 어, 미국 시스템 안에서 retail clinic, 음, Express Care, walk-in 이렇게 다양한 어, 용어들로 존재하는 어, 미국 안에 작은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